어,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약 사 주간, 오 주간 어, 예배를 드리지 못했지만은 우리뿐 아니라 모든 교회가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이 사태가 지나기까지 우리 교회는 어, 시의 모든 행정에 협력하고 더 큰 은혜를 위해서 어, 당분간 성전 예배를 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전 예배를 멈춰졌지만은 가정에서 각자가 모두 새로운 형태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 올바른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온 세상이 온통 코로나 이야기로 덮여 있습니다. 이제 이 강단에서 코로나 이야기는 그만하고 싶습니다. 이제 우리 교우들도 이 코로나는 무시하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무시당할 때 참지 못하지요. 그래서 싸움의 주 원인이 뭐냐? 바로 이 무시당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이 나에게 뭐라고 하든지 간에 그 말을 무시해버리면은 싸울 일도 없습니다. 내 자존심은 상하지만은 더 큰 싸움을 막기 위해서 상대의 말을 무시한다면은 내 속은 상할지 모르지만은 대신 싸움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 사탄의 유혹을 극복하는 제일 좋은 방법도 바로 그겁니다. 사탄 자체를, 시험 자체를 아예 무시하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죠. 고통을 어, 참을 수 없으면 즐기라 그렇게 말합니다. 참을 수 없는 게 아니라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 그럽니다. 고통도 아픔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이 고통을 나를 단련하는 기회로 삼는다면 고통은 너끈히 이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코로나 그게 뭔데 하면서 무시하고 내 평소 모습대로 살아가면은 내 삶에 다가오는 아픔과 고민들은 능히 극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즘 우리 삶은 전쟁과 같습니다. 꼭 폭탄이 떨어지고 총알이 날아다녀야만 전쟁이 아닙니다. 내가 가던 방향과 정반대로 가게 되면 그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우리 삶에는 예상치 못한 전쟁이 참 많이 일어나지요. 그래서 우리는 평생을 전쟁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전쟁에서 누가 살아남느냐? 물론 강한 자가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강한 사람이냐? 끝까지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가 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 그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 결국 강한 자는 누구냐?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 강한 사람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 세상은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손에 붙잡히면은 그 누구도 우리를 어찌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주의 손에 붙잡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에 말씀합니다. 지존하신 분의 거처에 몸을 숨기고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무는 사람아, 여호와께서 내 피난처시요 내 요새이시며 네가 의지하는 너희 하나님이라고 말하여라. 그분이 너를 사냥꾼의 덫과 죽을 병에서 건져 주시며 그분의 날개로 덮어주시고 그 깃 아래 숨겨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내 몸을 누구에게 의지하는가를 제대로 아는 사람입니다. 천지를 지으시고 인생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는 지혜로운 우리 모든 송라제일교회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요, 삶에서 처신을 참 잘해야 됩니다. 자기 위치를 잘 알아야 하고, 또 내가 가진 명령이 있다면 명령을 잘 지켜야 하고, 또 내가 소유한 만큼 그 삶 속에서 그 처신을 잘 해야 합니다. 사람이 처신을 제대로 못하면은 지탄을 받게 됩니다. 특히 우리 교회들은 이 처신을 잘 해야 합니다. 신앙을 사는 우리 모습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신앙인답게 처신을 잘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입니다. 세상에는 꼭 필요한 사람이 있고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있고 없으면 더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기준에 그렇단 말입니다. 세상은 넓고 병들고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은 무용지물로 취급하지만 하나님께는 모두가 다 소중하고 중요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에 개의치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의 시선도 하나님의 시선과 같아야 합니다. 우리 시선을 조금만 돌려보면은 우리 주위에는 우리가 품어야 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가난한 사람, 병자, 독거자, 장애인, 이들이 이 땅의 이유가 무엇일까? 주님께서는 왜 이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들을 존대를 하시는가? 왜 이들에 있어서 우리가 그 마음의 아픔을 느끼게 할까? 우리 성도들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를 오늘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불행과 가난과 아픔의 이유를 그 조상의 잘못, 부모의 죄악, 자신의 죄로 취급하는데 주님께서는 전혀 다른 시선으로 보십니다. 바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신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이렇게 보십니다. 그렇습니다. 불행해 보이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가득한 이유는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우리가 감당하라는 뜻입니다. 생각을 조금만 비껴보면은요, 세상 모든 일에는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땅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다는 그런 말이 되겠죠. 오늘 말씀에 실로암이라는, 실로암이라는 연못이 등장합니다. 이 연못의 이름이 바로 실로암, 보냄을 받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 연못입니다. 이 실로암이 있는 것과 이 땅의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같습니다. 교회는 하늘로부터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생명을 치료하는 연못입니다. 교회와 실로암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 장애인은 실로암 못에서 눈을 뜨게 되지요. 주님께서는 굳이 실로암 가서 눈을 씻으라고 하십니다. 즉 말씀의 복종과 순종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지금 이 땅에 코로나를 놓고 종교들마다 또 목사님들마다 또 각 사회단체마다 보는 시각과 대책과 평가가 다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사태를 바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코로나는 하나님의 심판이 절대 아니며 하나의 전염병일 뿐입니다. 대신 이 위기를 맞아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 함을 우리가 보일 때라는 것이 되겠죠. 오늘 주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 가서 씻으라 그렇게 하십니다. 바로 실로암 연못은 주님이 마음껏 누구라도 맡길 수 있는 든든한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는, 우리 교회들은 실로암처럼 주님 보내시는 자는 그가 누구든지 보고 듣고 알고 깨달아서 구원받게 해야 합니다. 교회는 바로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겁니다. 지금 한국 기독교계가 주일 예배 때문에 의견이 양분된 것 같습니다. 육이오 때도 예배 드렸는데 이 코로나로 예배를 멈춰야 하나? 국가가 종교 자유를 침범하나? 이렇게 말들이 참 많습니다.
모두가 교회에서 예배를 멈추게 되면은 우리 기독교가 곧 망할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피한 죄인으로 취급받을까 걱정하는 소리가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걱정이 과연 정말로 걱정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성전 예배를 못 드려도 대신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소그룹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 구역 예배, 그 또 여러 형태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꼭 성전에 모여서 드려야만 예배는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은 성전이 무너지고 나라가 망했을 때에 그들은 회당을 만들어서 예배를 드렸고 또 가정에서 더 충실히 예배를 드림으로써 오히려 예배가 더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성전 예배를 못 드린다고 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이 무너짐으로 인해 오히려 더 성전을 귀하게 여기게 되었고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함으로써 인해 예배를 더 중요히 여기는 예배 민족으로 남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에 그러잖아요. 우리가 바벨론 여러 강변에 앉아 거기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얼마나 성전이 그립고 예배가 그리웠으면 그래서 그곳에서 성전을 추억하면서 그렇게 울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반역함으로 그들은 광야 사십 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주하셨죠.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저주하겠다. 그래서 사십, 사십 년간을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 사십 년은 엄격히 말하면은 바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사십 년을 심판으로 두지 않으시고 이 사십 년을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신앙 교육으로 사십 년을 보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앙 이 세대들은 모두가 다 약속땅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런 겁니다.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 예배가 멈춰지고 흩어졌지만은 이것은 교회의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교인들에게 예배의 중요성을 더 알게 하고 성전이 얼마나 귀한가를 다시금 깨닫게 하는 그런 기회임을 우리가 왜 알지 못합니까? 이 실로암 연못은 예루살렘 성 밖에 흘러들어오는 모든 물을 담아두는 곳으로 그 성의 젖줄과 같은 곳입니다. 이곳에는 사람도 와서 마시고 짐승도 와서 마십니다. 누가 찾아와도 늘 넉넉히 물을 공급하는 연못입니다. 이곳을 찾아오는 사람은 해갈을 하고 또 더러운 몸을 씻고 깨끗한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이곳을 찾아온 사람은 치유되어서 돌아가지만은 오지 않는 자는 여전히 질병 가운데 있게 될 것이고 죄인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로암은 바로 교회와 같은 곳입니다. 누구든 오는 자는 용서받고 치유받고 구원받는 곳이지만은 오지 않는 자는 바로 결코 그런 은혜를 받지 못하는 곳이 바로 실로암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단순하게 예배만 드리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교회 기능 중에는 예배도 있지만은 친교도 있고 봉사와 헌신, 교육 다 많습니다. 우리 사정에 의지 못해서 예배를 드리기 힘이 들면은 바로 다른 것에 힘을 쏟으면 됩니다. 예배를 못 드린다고 종교 핍박이라는 말을 쓰기보다는 이 위기 때에 예배를 못 드릴 때에 우리 교회들이 예배 말고 그동안 이 사회에서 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깨닫고 거기에 힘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끼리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았죠. 그렇다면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예배가 그들에게 무엇을 주었나요? 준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위기를 통해서 예배가 우리가 드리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예배를 더 귀히 여기되 대신 교회가 이 사회에 주지 못한 것들을 더 줄 수 있는 곳으로 힘쓰는 것이 옳지 않겠습니까? 주께서는 일부러 소경을 실로암에 보냅니다. 여기 아니면 씻을 곳이 없었을까요? 있을 겁니다. 그럼 왜 굳이 그곳에 보냈을까요? 바로 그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이름이 그렇잖아요. 보냄을 받은 곳. 그렇습니다. 장애인은 신체 아픔보다는 차별의 아픔이 더 크며 이들은 육의 치유에 앞서서 우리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을 더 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교회에 보내시는 이유는 바로 다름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넉넉히 공급하라는 뜻이 됩니다. 그들이 오면은 쫓아내지 말고 씻겨주고 따뜻이 보듬어 주라고 일부러 주께서는 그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바로 실로암 연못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주님 보내시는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항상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이야기인데, 그러면은 그 맹인이 눈 뜬 것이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하시려 하는 일일까요? 그것만은 아닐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일은 더 큽니다. 그게 뭐냐? 바로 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써 그를 구원하시고 또 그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맹인은 주님 만나고 이렇게 고백하죠. 주여, 내가 믿고자 합니다. 당연히 믿어야죠. 눈을 떴는데, 기적을 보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바로 그가 눈 뜬 것에 그치지 않고 그를 통해서 그와 온 가족이, 그 가정이 예수를 믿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주의 뜻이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성남에 있는 한 교회에서 많은 교인이 이 코로나 감염되어서 세상의 따가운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닌 예배로 모였는데 이 예배가 바로 사회에 피해를 주게 된 것이죠. 이 때문에 모든 시선이 싸늘하게 교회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영광되고자 드린 예배가 도리어 사회에 피해가 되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을까요? 저는 이 예배 드린 교회를 탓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왜 좀 더 예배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넓게 생각하지 못했을까? 이것이 안타깝다는 이야기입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하면서 예배를 드려야만 했을까요? 꼭 굳이 성전에 모여서 손을 씻고 입을 소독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만 됐을까요? 그 속사정은 알 수 없지만은 어쨌거나 결과를 놓고 보면은 이 예배 때문에 이 교회들이 모두가 한 도매값으로 다 사회의 시선을 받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지금까지 이 사회가 해야, 사회에 해야 할 일을 제대로 안 해서 늘 눈총을 받았는데 이제는 이 영광 돌리는 예배를 때문에 더 영광 가리는 그런 아픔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임진왜란 때 살생을 금하는 승려들도 나라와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더 큰 살생을 막기 위해서 이들은 불가피하게 칼과 창을 들었습니다. 더 크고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당분간 살생하지 말라는 금기까지도 그들은 파괴하고 칼과 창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교회들은 왜 그렇게 못합니까? 교회의 생명이 어디 예배뿐입니까? 교회는 돌봄도 있고 사랑도 있고 헌신과 친교, 선교, 교육 다 교회의 생명이 아닌가요? 왜 굳이 성전 예배만을 고집하고 이것을 막으면 종교 박해라고 여기는지요? 예배를 못 드리는 대신에 더 나아가서 사회에 돌봄과 헌신과 봉사의 힘을 쏟으면 이 예배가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이 되지 않, 않겠느냐? 바로 이 말입니다. 교회는 세상에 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목숨같이 여기는 이 예배가 만일 칼이 되어서 사회를 해친다면은 이 예배는 하나님이 외면하실 뿐 아니라 교회는 존립가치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 맹인은 실로암 연못에서 씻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의 아픈 원인을 조상의 저주를 받았네, 부모의 죄값이네, 그 자신이 죄가 많네, 이렇게 확실치 않은 여러 가지 억울한 제목을 덮어쓰고 살아온 그 오랜, 오랜 고통의 세월들. 그러나 이제 그가 예수를 만났고 실로암에서 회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교회는 이와 같이 죽어난 생명을 회복하고 살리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자연을 살려야 되고 또 이웃을 살려야 되고 사회적 약자를 살려야 되고 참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족 대단한 민족입니다. 소위 선진국 여러 나라들 이 코로나 때문에 온 국민이 생필품 사재기로 난리가 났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는 기반이 튼튼한 나라요, 안정된 나라요, 국민 의식 수준이 어느 민족보다 높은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국민 수준에 못 미치는 곳이 있는데 바로 정치 수준과 우리 종교의 수준이라고 봅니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 교회 수준이 국민 수준보다 더 떨어졌다고 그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 수준이 낮으니까 어쩌면 국민들의 관심이 교회에서 멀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 명령으로 생명을 살리고 회복하는 단체입니다. 만일 교회가 생명을 살리지 못하고 이 사회에 소망과 희망을 주지 못한다면 존재할 이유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인들의 신앙 수준과 의식 수준은 타 국민보다 월등히 높아야 합니다. 주님, 저 맹인의 눈 못 뜬 것이 부모의 죄입니까? 본인의 죄입니까? 그것이 그 당시 교인들의 수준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수준보다 나은 것이 있습니까? 이 모든 원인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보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수준 낮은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왜 이 코로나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보며 하나님께 모든 어, 책임을 돌립니까? 이것이 우리 수준에 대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은 더 높이 봐야 합니다. 이 코로나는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우리의 전염병이며 잘못 사는 우리의 삶에 대한 결과이며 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가 다시금 사회적 약자를 돌아보고 사회를 돌아보고 이 사회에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돌아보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하고 느낀 것이 우리 수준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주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바닥을 치고 해야 할 우리의 상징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면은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 사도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우리 교회가 나보다는 너를 더 위하고, 우리보다는 너희를 더 위하고, 내 가족보다는 옆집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겁니다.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이 마음을 간직하라고 이 땅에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몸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맹인을 그곳에 보내셨습니다. 오늘도 주께서는 그 맹인을 우리 교회에 보내실 것이고, 우리 각자 삶의 터전에서 우리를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이 시기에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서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가를 직시하는 우리 교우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 위치가 어디 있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작은 실로암 연못이 되어서 나를 찾아오는 사람은 그가 누구든지 그의 목마른 모습을 해결해주고 입혀주고 씻겨주고 회복시켜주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될 것이고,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주님, 저 맹인의 죄가 누구 죄입니까? 우리도 역시 그 죄들의 대답, 물음처럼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이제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모든 것을 바라볼 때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음을 깨닫고 그 뜻을 밝히 알아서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